이찬원과 관련 특별한 걸 나누었습니다. 둘 사이의 관계는 뭐예요? 이찬원은 손흥민의 나눔을 알았습니까? 손흥민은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축구 선수다. 최근 좋아하는 취향과 음악 장르를 묻는 질문에 손흥민은 트로트 음악을 특별한 취미를 갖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축구 선수 손흥민은 젊은 청소년들은 트로트 음악을 자주 듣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트로트 음악이 최고라고 공개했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재능 있는 트로트 연주자가 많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찬원을 가장 좋아한다고 솔직히 말했다. 이유는 이찬원의 목소리가 정말 대단하기 때문이고 손흥민도 찬원의 재능에 대해 존경을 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축구 선수 손흥민은 자신이 찬원의 팬이라고 할 수 있다고 강조했고 흥민은 역시 언젠가 이찬원을 만나기를 바라고 있다. 다른 정보. 이찬원, 노란색 운동복 입고 멍뭉미 발산. 깜찍 포즈는 보너스. 이찬원이 개나리를 연상케 하는 귀여운 노란색 운동복을 입고 깜찍한 표정으로 팬들을 심쿵하게 만들었다. 이찬원이 개나리를 연상케 하는 노란 운동복을 입고 귀여운 멍뭉미를 드러냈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공개까지 디이히도는 비와도 우산 안 쓴다면서요? 히토꽃에 물 줘야 하니까. 해시태그 플레이리스트 해시태그 이찬원 해시태그 김희재 해시태그 미스터 트롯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공개했다. 노란색 운동복을 입은 이찬원과 하늘색 운동복을 입은 김희재는 커플 의상을 맞춰 입고 봄 햇살에 한껏 신난 표정으로 애교를 발산하고 있었다. 이찬원은 함박웃음으로 즐거운 순간을 표현했고 김희재는 손하트로 팬들을 심쿵하게 만들었다. 한편 얼마 전 신곡을 발표하고 생애 처음으로 음악방송에 출연한 김희재는 이찬원의 깜짝 등장에 놀랐다. 김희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우리 예쁜 동생 찬원이가 저한테 말도 안 하고 깜짝으로 첫방하는 형 힘내라고 응원해줬어요. 예쁜 신발도 사왔답니다. 너무너무 고마워 찬원아. 형이 아껴서 정말 잘 신을게. 사랑해 내 동생이라고 밝혔다. 김희재는 음악방송 대기실에서 이찬원과 함께 찍은 인증샷을 남겼다. 이찬원 부모님 카페 찬스 오픈. 최근 이찬원의 부모님이 카페를 오픈, 팬들의 발걸음이 이어졌다. 하동근은 유튜브 채널 트롯오빠 하동근에서 조영서를 비롯한 쥐띠즈 멤버 황윤성, 송민준, 이찬원에게 차례로 전화 연결을 했다. 하동근은 이찬원 군의 부모님이 대구에 카페를 차렸다. 저희가 조만간 가기로 했다라고 말하자 이찬원은 나도 못 가본 가게다. 가서 제 안부도 좀 전해달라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이찬원의 부모님은 지난 12일 대구 달성군 옥포읍 기세리 송해공원 초입에 카페를 열었다. 카페 이름은 이찬원의 팬카페 명칭을 따서 카페 찬스, 카페 챈즈로 지었다. 카페 찬스 오픈 소식에 임영웅, 장민호 등 톱6는 화환을 보내는 등 축하의 인사를 전했다.
다른 정보. 가수 이찬원이 4월 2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에 2위 올랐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9일부터 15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은 60만 1,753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 2위는 이찬원 94,721표 이 차지했다. 이어 지민, 방탄소년단 62,681표, 김호중 62,212표, 비, 방탄소년단 41,787표, 영탁 37,736표, 송가인 34,479표, 정국, 방탄소년단 16,346표, 진, 방탄소년단 12,052표, 강다니엘 11,276표 순으로 집계됐다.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웅은 가장 많은 69,565개를 받았다. 이어 이찬원 11,377개, 김호중 11,211개, 지민 10,283개, 영탁 4,931개, 비 4,848개, 송가인 4,548개, 정국 1,684개, 강다니엘 1,381개 순으로 좋아요 수를 기록했다.